아니, 이제는 짜잔! 이게 제가 일본에서 사온 펜시인데요. 제가 스누피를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서 이거는 화장품 백으로 사왔고 가격은 만 원 정도. 괜찮죠? 그리고 얘는 다이어리인데 좀 꾸준히 좀 써보고 싶어서 작은 애를 구매했습니다. 안에 보여드릴게요. 따라라따. 어, 안에부터 너무 귀엽죠? 그리고 제가 시월에 샀잖아요. 그래서 센스 있게 이천십팔 년도 시월부터 이렇게 돼 있어요. 짱이죠? 십일월, 십이월 이렇게 쭉 내년까지 쫙 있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섹션별로 나뉘어져 있는데 딱 너무 과하게 꾸며져 있지도 않아서 제가 꾸미기에도 부담이 없고 또 너무 심플하지도 않고 이렇게 중간중간 귀여운 스누피 그림이 있으니까 정말 너무 귀엽더라고요. 이렇게 이제 이 일기를 열심히 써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귀여운 스티커도 세 개 사왔어요. 이 고양이 스티커랑 빵! 제가 또 빵을 좋아하니까 <laughs> 빵 먹었을 때마다 이렇게 붙이고 싶어서 빵도 사왔고, 이거는 to-do list! 꼭 해야 되는 일이면 여기 이렇게 벽에도 이렇게 붙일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사왔고, 그리고 얘는 옆에다가 중요한 일 있을 때 이렇게 해놓는 거 진짜 너무 귀엽죠? 그리고 그냥 펜 하나도 샀어요. 그 그립감이 좋길래. 저는 그림 실력이 좋은 편이 아니라서 음, 그냥 일단 연필로 항상 먼저 그려보고 괜찮으면은 색칠을 합니다. <laughs> 여기다 Japan, Travel in Japan 이렇게 일단 써볼게요.
여기다가 이제 귀여운 스티커를 붙일 겁니다. 손글씨가 엉망이니 스티커라도 귀여워야죠. 너무 귀여워. 어떡해요? 뭘 붙여야 되나? 얘, 얘가 뭔가 귀여운 것 같긴 한데 얘를 붙여보겠습니다. 음, 귀여워. 어머, 스티커 하나 붙였다고 이렇게 귀여워지다니. 음, 그러면 이제 진짜 밑바탕을 그려볼게요. 아, 뭐 완전히 망한 것 같진 않지만 마음에 들진 않네요. 그 다음에 색칠을 해야 되니까 염, 음, 지우개를 찾아볼게요. 이런 색을 이용해서 칠해볼게요. 짜잔! 이렇게 어, 나름 귀엽네요. 그림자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여기에다가 일 일차를 쓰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그렸습니다. 이렇게. 음. Good morning. <laughs> 안녕. 이렇게 해왔고 제가 이 소이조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 맛이에요. 음! 일단 진짜 사과 맛이 나요. 저는 왜 딸기가 더 인기가 많은지 모르겠네. 제가 딸기 지금 복숭아, 사과 이렇게 먹었는데 딸기가 제일 별론데요. 다시 한번 제대로 먹어봐야겠다. 사과랑 같이. 사실 이 사과 땅보 요거트는 그 스키피 땅콩버터가 제일 맛있긴 해요. 그러니까 어차피 조금만 드시는 거면 굳이 뭐 스키피여도 상관없지 않을까 싶어요. 일단 마트에서 구하기도 쉽고.